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10월 15일 화요일, 오늘도 띠별 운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운세로 미리 알아보시고 더 좋은 하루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1. 쥐띠. 쥐띠 여러분, 오늘은 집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일이나 학업에서 방해 요소를 잘 피하고 집중력을 발휘해보세요. 1948년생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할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1960년생 오늘은 작은 기회도 놓치지 말고 빠르게 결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1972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세요. 좋은 일들이 따를 거예요. 1984년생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세요. 1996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함께 해결해야 할 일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2. 소띠. 소띠 여러분, 오늘은 인내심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단계를 밟아가세요. 1949년생 오랜만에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따뜻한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1961년생 오늘은 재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큰 지출은 자제하세요. 1973년생 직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생깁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해보세요. 1985년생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날입니다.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해보세요. 1997년생 연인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화하세요. 3. 호랑이띠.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활력 넘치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 1950년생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할 날입니다. 적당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1962년생 오늘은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성실하게 임하세요. 1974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1986년생 새로운 도전을 해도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여보세요. 1998년생 팀워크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친구나 동료와 협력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4. 토끼띠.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평소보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차분하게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1951년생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감정적인 표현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3년생 오늘은 재정적으로 큰 변화를 주기보다는 기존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1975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꾸준히 노력해보세요. 1987년생 감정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1999년생 학업이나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집중해서 목표를 달성해보세요. 5. 용띠. 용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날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빛날 것입니다. 1952년생 건강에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할 날입니다. 과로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1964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신중하게 판단하고 충분히 고민한 후에 행동하세요. 1976년생 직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성실하게 임하세요. 1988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단 무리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000년생 오늘은 학업이나 업무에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6. 뱀띠. 뱀띠 여러분, 오늘은 직관이 빛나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직감에 의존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53년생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세요. 1965년생 금전적으로는 신중해야 합니다. 큰 투자는 자제하고 소소한 지출을 관리해보세요. 1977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의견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있게 표현하세요. 1989년생 연인이나 친구와의 대화에서 솔직한 마음을 전하세요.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2001년생 학업이나 직장에서 협력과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팀워크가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7말띠. 말띠 여러분, 오늘은 활기차고 열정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하세요. 1954년생 건강에 유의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으로 몸을 챙기세요. 1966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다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1978년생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들과 협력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90년생 오늘은 새로운 도전을 해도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여보세요. 2002년생 친구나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8. 양띠. 양띠 여러분, 오늘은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나씩 해결해 나가세요. 1955년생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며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7년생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생각하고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1979년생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차분하게 대응하세요. 1991년생 금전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안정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2003년생 학업이나 취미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9. 원숭이띠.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창의적인 생각이 필요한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1956년생 주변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1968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의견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있게 표현하세요. 1980년생 금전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992년생 창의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아이디어를 시도해보세요. 2004년생 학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해보세요. 10닭띠. 닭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서로의 도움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57년생 무리하지 말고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69년생 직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하세요. 1981년생 금전적으로 신중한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큰 지출은 피하세요. 1993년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충돌을 피하고 신중하게 대화하세요. 2005년생 학업이나 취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보기에 좋은 날입니다. 11 개띠. 개띠 여러분, 오늘은 평온한 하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큰 문제 없이 일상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1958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1970년생 직장에서 좋은 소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실하게 임하세요. 1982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가 다가올 수 있으니 눈여겨보세요. 1994년생 친구나 동료들과의 소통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2006년생 학업이나 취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도 좋은 날입니다. 12 돼지띠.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평온한 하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큰 문제 없이 일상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1959년생 무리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면서 하루를 보내세요. 1971년생 직장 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차분히 대응하세요. 1983년생 금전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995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하루입니다. 2007년생 새로운 학업이나 취미를 시작해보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고 내일의 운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